이번 엔비에이 올스타 주말에 스포츠 팬들이 주목할 만한 사건이 벌어집니다. 바로 스테판 커리와 사브리나 이오네스쿠가 삼 점슛 대결에서 맞붙는 것입니다. 스테판 커리라는 이름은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삼 점슛의 신으로 불리는 엔비에이의 거물입니다. 일곱 번의 올스타 선정과 두 번의 엠브이피 수상, 그리고 세 번의 NBA 챔피언십 우승까지 경기마다 평균 구 점 일 개의 삼 점슛을 시도하며 사십이 점 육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삼 점슛 성공률을 자랑합니다. 이런 커리에게 맞서는 사브리나 이오네스쿠는 더블유엔비에이에서 가장 뛰어난 삼 점 슈터 중 한 명으로 급부상하고 있으며 그녀의 커리어는 이제 막 시작 단계에 불과하지만 빛나는 성과들을 이루고 있습니다. 엔씨더블유에이 역사상 최다 트리플 더블 기록 보유자, 팩십이 컨퍼런스에서의 역대 최다 어시스트 기록 보유자이자 엔씨더블유에이 디비전 아이에서 이천 득점, 천 리바운드, 천 어시스트를 기록한 유일한 선수입니다. 그녀는 경기당 평균 육 점 구 개의 삼 점 슛을 시도해 삼십칠 점 칠 퍼센트라는 놀라운 삼 점 슛 성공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두 선수의 대결이 인디애나폴리스에서 이월 십칠일에 진행될 엔비에이 올스타 주말 삼 점 챌린지에서 맞붙을 예정이라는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이번 대결은 비단 선수들의 경쟁뿐만 아니라 엔비에이와 더블유엔비에이를 아우르는 스포츠의 힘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대결입니다. 지난 여름 WNBA 올스타 삼 점 콘테스트에서 사브리나가 삼십칠 점이라는 대기록을 세우며 스테판 커리와의 대결을 제안한 것으로부터 시작되었고, 커리는 곧바로 그 도전을 받아들였습니다. 커리는 이에스피엔에서 사브리나가 올스타 주말에 놀라운 삼십칠 점을 기록했는데 제가 이제 그 기록을 깨봐야겠죠. 우리 둘 중 누가 더 나은 삼 점 슈터인지 확실히 가려내야겠죠. 라며 자신감을 보이며 말했습니다. 일월 이십오일 목요일, 커리가 워리어스의 신예 브랜든 포지엠프스키에게 삼 점 콘테스트의 최고 기록 보유자가 누구인지를 물었고 포지엠프스키는 정확히 이오네스쿠라고 답했습니다. 이제 이 문제를 한 번에 정리해야겠어요. 사브리나를 불러 이제 진짜로 한판 붙자라고 말해야겠습니다. 커리는 포지엠프스키에게 말했습니다. 이제 도전할 때가 왔어. 진짜 재밌을 거야. 일반적으로 NBA 선수들은 코너에서 육 점 칠 미터, 그 외 지역에서는 약 칠 미터 거리에서 슛을 하며 WNBA 삼 점 라인은 모두에게 동일하게 약 육 미터로 설정됩니다. 그러나 삼 점 콘테스트가 어떤 거리에서 진행될지, 그리고 각 선수들을 위해 거리가 조절될지 등의 세부 정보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 이 대회가 공식적으로 발표된 직후 사브리나는 NBA 라인에서 쏠게요. 시작합시다. 라고 트윗하며 이 대결을 통해 누가 진정한 삼 점 슛의 제왕인지를 가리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. 이번 삼 점 콘테스트는 엔비에이와 WNBA 사이의 경계를 허물며 혁신적인 스포츠 경험을 팬들에게 선사하게 될 것입니다. 스테판 커리와 사브리나 이오네스쿠, 이 두 명의 슈팅스타가 어떤 환상적인 경기를 보여줄지 팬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. 이 대결 이후 엔비에이와 WNBA 선수들 간의 혼합 이벤트가 더 활발히 펼쳐지기를 기대해봅니다.